우리 지금 올가 쪽
나 그 펌프 탱크.
우리 지금 old, old gas station 지하.
오케이. 그쪽 스- 주위 spawn 지역에 플레이어 있나 보다. 나 반대쪽에 spawn인 거 보다.
어, 아, 차 클리어.
나 지금 뒤쪽에 점프대 쪽으로 이동 중이다. 기차 선로 올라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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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끝에 보인다.
응. 기차 선로 쪽 내가 방어할 테니까 이쪽 보지 마. 내가 방어할게.
scav거든요. 내려가.
네. 엄호하고 있을게요.
와,
이쪽에는 플레이 없어.
와 진짜 잘 나왔다.
뭐가?
액박판,
여기 뒤에, 골조, 골조 쪽에.
어, 골주 쪽이네.
액박판, <clears throat> 액박판 그 뭐야 그거 배필원.
저 내려갈게요, 센슈님. 가스통 설치하러 가야 돼.
오,
내려, 내려가, 내려가지 마.
아, 설치해야 돼요. 이거.
내려가세요, 가스통님.
응.
아, 가스통님이래. <laughs>
어,
소리 빨리
가성님 hi.
가스통님이 있었어요?
응.
가성님 hi.
죄송, 죄송.
그는 여기 있지만 여기 없습니다. 설치하러 가겠습니다.
가스통님은 어디에나 있지만 어디에나 없습니다.
어, 어. 지금 게임 중이니까 너 나중에 다시 들어오면 안 되냐? 우리
아, 나 이거 마이크만 끄면 돼요.
인원 너무 많아져가지고 어, 네 명이라 가지고 너무 많다.
아, 마이크만 꺼놓을게.
어, 어.
하나 설치, old gas station.
나 지금 주위에 도착.
어허.
나다. 보이지?
네.
님 야간 투시경 꺼도 됨. 지금 잘 보임.
응, 빼도 돼 지금. 잘 보여. 아직 대낮이.
modding 할 때, 아스발도 혹시 후레쉬 달려요?
응.
후레쉬 좀.
당연히 다니죠.
레이저가 달리는데 후레쉬가 안 달릴까봐.
아스발이요?
하나 clear.
보고. 이제 쇼컷으로 가자. 우리 아래로 지나갈게.
오케이.
예, 일단 나 센슈님 뒤쪽에 있을게.
나 오른쪽으로 붙을게.
나 왼쪽으로 붙을게. 마이어, 마이크 꺼. 나가.
마이크 그 부수기 쪽에 합류했어.
응, 뛴다. 우리 주유소 가야 된다, 신주유소.
음.
나 그 위에서 한번 확인할게. 문 열면서 대기해.
오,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밑에서 대기해.
뭐야?
뭔가 움직이는데?
아, 이건 풀이다. 뭐야, 뒤쪽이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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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 쪽 쏜 거 아니다.
네가 쏜 거 아니야?
내 쪽 쏜 거 아니야. 어.
말고 네가 총 쏜 거 아니냐고.
내가 쏜 거 아니야.
일단 나 나왔어.
오케이. 지나가면 될 것 같아. 어. 어.
야, 버스 있다.
클로징.
있다고?
어.
오케이.
소리 들렸어.
센슈님 어디 계세요?
저 팝콘 뒤.
나, 나 보여? 나 따라와.
야, 투경 이제 껴도 되겠다.
하사살?
쏘지마, 쏘지마.
건, 건 뭐야 저거 센슈님인가?
쏘지마, 쏘지마. 어.
아, 안 쏘고 있어.
누가 나 쐈어?
안 쏘고 있어요.
아니, 누가 나 쐈냐고. 나 맞았는데.
방금 전에 총알 날았어.
아니요, 아니요.
확인해라.
아, 잠깐만. 더 있는 것 같아.
오케이. 나 벽 무너진데 방어하고 있을게. 방금 전에 우리 중, 우리 중에 쏜 사람 있어?
같이 봐, 같이 보고, 같이 보고 있어.
한 발이라도 쏜 사람.
저는 안 샀어요.
나 안 쐈어.
그럼 더 있는 거야.
나 탄창 풀이야 지금.
기다려봐. 이거 담 넘어 있는 사람 없지 우리?
어, 없어.
없어요.
챙기자. 뒤에서 뭐 할게. 소포모드 따라가. 소포모드 왜 뒤에서 뭐 하고 있어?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소포모드 들어가지 마. 헷갈린다. 지금 들어가면 헷갈린다.
아까 누가 내 나한테 쏜 거 같았는데 나 아니야? 나 센, 센슈님인가?
앞쪽에 총알 막혔거든.
조클.
오케이. 시체 한번 확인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너, 너야?
아, 나야 나야.
오케이.
이거 어.
이 새끼 한 명인 것 같고.
자, 이제 확인해야겠다.
센슈한테 죽었네. 트리집
저 이제
총소리. 적, 적, 적.
어머 좀.
응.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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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이 새끼 슈팅 들어줄게.
일단 내가 챙길게.
어, 어.
あの子たちったら。
시치 확인한다.
자, 이게 있겠다.
아니야, 시체 확인하지 마. 따라와. 넌 나 따라와.
담 넘어갈 거야?
이쪽은 나. 어, 강 넘어가. 따라와.
한 놈 걸어간다.
어디?
저희 아까 나왔던 곳 그쪽에 한 명.
확인.
제가 저기 갈게요. 저도 저놈 그놈 아니에요.
뭐야?
일단 맞췄어요. 지금 안 보여요.
어느 방향으로 왔어?
그, 그 안으로 들어가서 저희 어 죽었다 죽었다 죽였다 죽였다.
오케이, 확인할게. 대기해라.
대기할게요. 아, 시꺼맸네.
장전하고 어머해. 센슈 어머해라.
그럴게. 센- 센슈를? 나?
아니, 넌 나 따라와.
다 챙겼어, 다 챙겼어.
운동에 있는데 내려가?
나 따라와.
걸어간 거 님, 뛰어간 거 님이죠. 오케이.
이렇게 한 놈 죽어있는 거
아,
저격수인데?
연발 소리인데 이거 에이케이.
어. 소포모터한테 죽었다. 얘 에스브이 구십팔 하나 들고 있고.
어?
소포님 오른쪽 파이프 해가지고 기차로 올라옴.
네네.
저는.
네네.
이 새끼 쓰레기 에이치피탄 썼다. 에이케이 들고 왔어. 에이케이 칠십사에. 니가 챙길래?
일단은 아, 이거 에스비 구십팔만 좀 챙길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방, 방탄복 니가 챙길래?
잠깐만요.
키라사.
키라사는 괜찮아요.
그리고 니 군번줄 챙기고. 헬멧 챙길 거야?
가면 말해.
헬멧은 안 챙길게요.
오케이, 헬멧 내가 챙길게. 챙겨, 다 챙겼어? 방탄복 챙겼니?
아니요, 방탄복 안 챙길 거예요. 공간 없어요.
파밍 다 하시면 저보고 가서 끌어오겠습니다.
네?
왔어요.
가스 스테이션 혼자 가지 마요. 보스 있어요.
방탄복 챙겼고. 오케이. 나온다 나. 따라와.
시체 확인 안 해도 되냐? 아.
어, 확인하자.
가스 가스 스테이션 가자.
어, 그쪽에 후레쉬 보인다. 어, 그쪽 이동 중이야.
앞에.
걸어서. 조심해라. 후레쉬 켜니까 오른쪽에 나온 것 같은데 조심해라.
프레시. 나간 거야. 하나 더.
아, 가지마. 앞으로 전진하지마. 오른쪽으로 붙어서 따라가.
소포님 왼쪽으로 해서 뒷문으로 가.
네.
걸어 나온 것 같은데?
차, 차 옆에 있다, 왼쪽에. 차 옆에 확인했어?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정문 쪽, 정문 쪽.
정문 나온다. 한 마리 사살.
한 마리 더 걸어갔다.
오른쪽에 두 마리 더 있다. 나 창, 창문 오른쪽에 거, 앉아서 기어가는 거 나다.
두기 뒤에.
저는 지금 파란 컨테이너 쪽에 일단 있을게요.
걸어가고 있다.
저쪽으로 어그로 걸렸어요.
뒤에 발소리 누구야? 우리 뒤에?
나 뒷문.
두 마리 사살 저가.
그 안쪽에 나.
오케이.
뒷문 들어왔다 나.
오케이. 나 뒷문 중, 아, 그 정문 들어왔다. 보이지?
문 앞에.
나 두 발 잡았다. 보스 포함.
오케이.
저가 두 마리 잡았어요.
오케이, 이쪽 클리어. 야, 이 새끼 주머니에다가 너 줄 비티탄 넣어놓을게.
오케이.
그리고 그 비티탄 일단 이렇게 일단 세 묶음 넣어놨다.
정문 쪽으로 제가 들어갈게요.
그리고 그 그것도 넣어놨다.
정문, 지금
챙겨가라. 챙겨갈 수 있으면.
제 들어온 거 저예요.
오케이.
키라사 챙기면 되냐?
어, 키라산 네가 챙길, 아, 아, 이건 내가 챙겼다.
응.
밑에 있는 것 네가 챙겨도 돼. 어.
총 챙길 공간이 없네.
그리고 씨피유랑 그 필라 하나는 나중에 줄게. 아, 여기에다.
너, 너 어두우면 내가 챙겨갈게.
야, 얘 가방, 이 가방이랑 가방 안에 들어있다. 가방,
가방 먼저. 챙겼다, 일단.
일단 지금 센슈님 위치 어디 있어요?
아, 가방 안에 다 넣어놓을게.
뒷문 바깥.
탄약이랑.
오케이, 오케이.
못 들었어요. 다시, 다시.
뒷문 밖에.
아, 오케이.
오케이, 챙겨라.
지금 저 뒷문 쪽에 와 있어요.
챙겨, 챙겨. 비켜. 야, 야, 길막하지 마, 길막하지 마.
저, 이거 총 챙기세요, 내 거.
어, 챙겨.
총을 못 챙긴데? 어떡하지?
아, 못 챙겨, 그냥 버려.
엠포하고 아스발 들고 있어가지고 제가 안에.
음, 오케이, 오케이. 손님은 이거 가스 설치하세요.
네. 잠시만요. 저 지금
퀘스트템 내가 몇 개 주워줬거든. 그거 확인하고 있다.
퀘스트 옮기고 있어가지고.
그 파컨 쪽 그쪽에 에이케이, 에이케이에스 저 못 주웠거든요?
아, 오케이.
그것도 챙길 수 있으면 챙기세요.
응. 아, 정문에 있는 건 나중에.
가스통 저거 맞아? 이거, 이거였나?
너 어딨어?
주유소 정면, 정면 기준 왼쪽. 이거 아닌가?
자, 저 삽탄하고 있을게요.
그쪽에 뒤로 빠져야 돼. 완전 뒤로 와야 돼. 어, 일로, 일로, 일로. 이거 너 아니야?
나야.
야, 오케이. 뒷문으로 와, 뒷문으로 뛰어, 뒷문으로.
한
오케이, 오케이.
나 보이지? 응, 따라.
어, 뭐야.
여기는 설치. 탄약 밀어넣을 수 있는 거 있으면 다 밀어넣어.
지금?
아니, 빨리 설치해, 너는. 너는 먼저 설치해. 설치 먼저다. 시간 지내야 되는 거 먼저.
설치했어. 이제 삽, 삽탄할게, 그러면.
응. 난 삽탄 끝.
삽탄 끝.
삽탄 끝. 나한테 이거 구 밀리미터 블록 소음기야 두 개 받아가, 젠투가. 여기 뿌려도 되냐?
위로 뿌린다. 살짝 위로 뿌려. 어. 아, 이거 글록 소음기 아니라 모든 권총 다 낄 수 있는 거네.
이제 이동합시다.
다 돼?
어. 공용 수류탄이었네.
오케이, 끝.
가자. 올라.
우리한테 쏘는 거 아니야?
우리한테 쏜 거 아닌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지나가자, 그냥. 바로.
어, 나 오른쪽 그 깨진 벽 쪽.
오케이.
아까 센슈님 갈기던 새끼 잡았냐?
오른쪽 쪽 벽. 어. 리스테리미아 오링이라서 좀 활발할 테니까 먼저 뛰어가. 갈 수 있으면.
어, 우리 벽 다 체크하면서 갈라. 기숙사로 간다.
오케이.
기, 기숙사 그거,
백십사 번 들어가야 돼.
백십사 번.
내가 데리고 들어갔다 올게. 내가 삼 층 건물 있어. 삼 층 건물 들어가. 내가 이 층 건물 들어가.
음. 아, 나 포탑은 십육 남았다. 버려야겠다, 이제. 많이 썼다.
최대가? 최대가 십육?
아니? 최대 삼십육에 좀 참아서 십육.
음. 따라오고 있지? 나 왼쪽으로 빠질까?
어.
오케이. 살짝 쏠까?
다시 우리 진입 중.
음, 오른쪽으로 지나갔다.
계단. 문 안 닫는다. 문 닫아야 돼?
닫아.
뭔가? 닫을게. 걷는, 음.
이미 서로 총성 낼 만큼 냈기 때문에 엔간하면은 서로 위치 알고 있거든. 플레이어 왔었다.
케이스 챙겼다.
응, 빠져나가도 돼. 이 층 털렸음.
여기도 있었어, 사람.
발소리 누구야?
발소리 다른 사람이야. 어디 쪽이었어요?
바깥에서 들린 것 같은데요?
밖에
삼 층! 삼 층 주방.
삼 층?
삼 층 주방.
삼 층 주방. 어, 삼 층 주방.
수류탄 갈게요.
왼쪽에 있었어.
삼, 삼 층 측면에서 뛰어내리는지 확인하고 있을게. 삼 층 쪽에서 뛰어내리는지 확인하고 있을게.
다
두 발.
니들이 던지는 거야?
어, 야, 빠져나갔어. 삼 층 주방 아니야. 딴 데 있어.
오케이.
뒷문 우리가 봤는데 뒷문 나 뒷문 나와.
죽였다.
오케이. 우리 정문으로 들어간다.
이 새끼 엠포네.
어, 서포님.
네?
서포님, 얘 거 포탑을 제가 입어도 돼? 저 지금 포탑 터져가지고.
아, 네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님이 잡은 거예요.
밖, 밖에 발소리
아, 제가 잡은 거구나. 아, 몰랐어요.
일단 좀 빨리 따라와.
수류탄 죽었구나, 그게.
밖에 발소리 우리 아니야.
우리 일 층에 우리.
오케이.
빨리 갈아입으세요, 포타마.
뒤에 확인, 뒤에 확인.
위험하네요. 어?
왠지 이 새끼 안 죽더라.
이 층 쪽 확인 중.
어, 나 끝에 화장실 숨어서 사탄 좀 할게.
네.
그 뭐냐, 호야님, 님 엠포 그거 보험 걸어놨죠?
네. 인슈어 걸어, 걸어져 있어요.
걸어져 있어요?
네.
근데 얘가 insure 받으면은 공간이 있을 수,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그러면 걔 엠포 챙겨야 되니까 제가 이- 님 거 버릴게요, 일단.
그럼 제가 받으러 갈게. 저 지금 엠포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요?
뛰어갈게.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냥 걸어갈까? 걸어가, 걸어가.
올라온 거 님이죠?
네, 올라오는 거 접니다.
나도 올라간다.
중앙 도착.
오케이.
화장실 방향이에요? 어디에요?
저쪽 안에, 제일 안에 있다. 저쪽에.
오케이, 오케이.
요쪽에, 요쪽에.
엠포 받으러 왔습니다.
내가 이쪽, 이쪽 문 보고 있을게. 중앙 계단 조심해라.
다음 판에 드릴게요. 엠포는. 중앙, 중앙 계단 방향 갈게, 그러면. 삼 층 계단 마- 말하는 거 아니고 중앙 계단이죠.
나 여기 있다. 보이지? 나 보이지?
어디, 어디. 어, 보여, 보여, 보여.
응.
엠팔오 에이원 썼네.
그러니까 못 죽였지. <laughs> 저 새끼가 구구오였으면 이겼다.
얘 가방 안에 씨피유 펜.
씨피유 밴 필요 있는 사람 없다, 우리 중에.
저분 필요하다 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저, 필요 필요.
씨피유가 필요하다. 그래서 씨피유 내가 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씨피유랑 필러 두 개랑 다 받아갔지?
이 새끼 주머니 좀 봐야지.
필러가 뭐였지? 잠깐만. 필러가 뭔지.
니퍼.
어, 받았어.
노란색 니퍼 두 개.
어, 그거 받았어.
오케이. 탄약이나.
그 계열만 두 개 더 모으면 툴셋 두 개 완성.
어.
이동합시다.
제주인 지금 괜찮아요? 근데?
중앙 쪽으로 이동.
다리 하나밖에 안 터졌어.
음, 다행이네요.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동할게. 네가 먼저 이동해. 아니면 우리가 선도 서줄까?
아, 다리 하나밖에 안 터졌어.
뒤에 따라가. 따라가. 시체에 뭐 남은 거 있어?
시체 엠팔오육 에이원 백이십팔? 근데 그거 뭐 필요 없잖아.
그건 그렇지.
스치 한번 눌러보고 오는 건데.
시체 눌러. 아, 너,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야, 우리 저 엠팔오 에이원 탄약 챙겨갈게. 너, 네가 챙겨. 네 가져라.
패스 마킹도 해야 된다, 이제.
어.
잘했어. 두 군데 더 남았어.
우리 시체 보고 간다. 먼저 가고 있어.
골조 쪽으로 이동하고 있을게.
어, 어. 우리 골조 벽 뚫린 데로 들어갈게. 예, 아, 시프트 아마 보이고. 어이, 저 벽 있어 죽었네. 뛰어내리려고 하다가. 너 챙길 수 있, 있는 거 있으면 챙겨라. 그렇지.
나중에 걔 레벨 몇이었는지 말해주셈.
네.
엠포였음?
네, 엠포요.
아,
구구오 썼으면 큰일 날 뻔했음.
그러니까 서로 존나 아프지.
젠, 젠쓰리 챙겨가도 되냐? 쓰리? 젠쓰리 챙겨가도 되냐? 젠쓰리.
젠쓰리가 어디 있는데?
엠포 탄 서른 발.
아, 어, 그거 가져가. 네가 다 챙겨. 니 챙기라고 돌아온 거야.
오케이. 챙겼다.
응. 따라와.
그 탄약도 백이십팔 다 챙겼지.
어, 다 챙겼어.
그, 그, 그건 네가 나중에 그 에이케이 백이 같은 거 쓸 때 장난용으로 들고 다녀라. 그게 비피탄 정도는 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포트, 포트 아머끼리 맞다이 깔 때는 문제인데 뭐 그냥 키라사끼리 맞다이 깔 때는 그게 무난해.
아, 근데 백삼은
그냥 뛴다.
젠포 뚫을 수 있냐?
어?
젠포 뚫려?
뚫지. 따라와.
어,
뛴다.
우리 브론즈 워치 쪽,
오케이. 우리 그쪽으로 이동 중. 지금 방금 전에 기숙사, 어, 정, 아, 아.
쪽 정리하고 있어.
Cav 시체 발견.
음. 오케이, 오케이.
저 새끼가 잡아나갖고 웬만하면 없을 거야.
저기 어디냐?
전해라.
어디야?
이쪽으로 와. 입구, 삼 층 입구, 정문 입구, 일 층 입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어디 갔어?
놀이터 쪽에.
삼 층 정문 입구 이렇게 보이지? 따라.
이쪽은 완전 클리어다. 숨어있는 거 체크하고 있거든?
오케이. 지금 버스 정거장 쪽에서 확인하면서 그쪽 전진할게.
우리 이쪽 계단까지 다 왔어.
우리 길 한가운데로 걸어가고 있거든?
클, 클.
오케이. 버스 정거장 쪽 확인하면서 조심해서 이동.
수류탄에 죽었나 보네. 걔 레벨 몇임?
지금 여유 있을 때 확인할게요.
네네.
따라와.
얘 십일.
십일이 엠포 쓴다고?
누구한테 받은 거네, 그러면.
예상 말세다. 개조가 어떻게 됐길래?
십일이 포트아머,
개조 티원에 엑스 사백에 에이엠피큐에 유비에스 텐.
아니, 그 조준경은 상관없어. 야, 여기에 설치해, 설치해. 우리 지금 연료통 쪽에 접근했다.
여기 아니야?
얘 그거 크리스마스 엠포 같은데요?
아니, 레벨 십일,
느낌이?
이거 안 되지.
그거 살짝 바꾼 거?
됐다, 됐다.
오케이, 설치하는 거 확인. 따라와.
아니, 레벨 십일짜리가 나보다 더 좋은 포트아머 입고 댕긴다고.
오케이, 아군 확인. 그 계단 앞이지, 너희들.
계단 앞, 저기,
아,
오케이, 계단 앞에 확인.
그게 죽었을 줄 몰랐네.
근데 이 새끼 이거 우리가 연 거 아니지?
수류탄에.
브론즈 워치.
어,
저 새끼 퀘스트하고 돌아가는 길이 뒤진 것 같은데? 저 새끼 헬멧도 키라, 키보엠이더만.
아이,
앞에 유리 달린 거.
어, 맞아.
그 내가 챙겼거든.
키보엠까지 챙겼어?
어.
캐스 클리어? 하, 하나 남았어.
이동하자.
아니, 근데 걔가, 아, 나 에스에이 오십팔 들고 올걸. 진짜, 그랑, 그냥 가봤을 텐데.
오마이 야, 왼쪽에 후레쉬 있던 거야.
그래.
제, 조심해서 갈게. 아씨.
전방 후레쉬. Scav 있다. 야, 너 어디 갔어? 어, 우리 뒤에 내 아, 야, 너 왜 그쪽으로 가 있냐? 오른쪽으로 와야 된다니까? 왼쪽 조심하면서 오른쪽으로 가야지.
엄마 발견.
이쪽으로. 어, 거기.
사살 확인.
사사사살.
여기서 이 벽 오른쪽에 딱 붙어서 이거는. 그럼 안 다치면서 나가. 위로 올라가지 말고. 어, 이렇게 해서 살아.
오른쪽에.
어, 나오네. 잡았어?
상점 앞까지 클.
오케이.
야, 뒤야. 후레쉬. 아, 이거 뒤진 거구나.
응, 응.
아니.
다리 위로 넘어가자 그냥.
오케이.
둘 다 뉴비네.
아저씨들 조금만 천천히 가죠.
어,
거리가.
내가 처음에 잡은 레벨 십칠인.
그 왼쪽으로 따라와. 왼쪽으로. 살짝 나 프레임 저하 일어났다.
나도.
나도 방금.
서버 렉 있나 보다.
이거 하고 좀 쉬어야겠다.
어, 어. 아, 나 일 킬만 하면 됐는데, 플레이어. 개 아깝다.
플레이어 이렇게 널려 있었는데.
아, 양보해드릴 걸 그랬나?
너도, 너 플레이어는 양보하는 거 아니야.
<laughs>
플레이 양보다 뒤져요.
그래도 일단 저거 딱 오는 거 보고 딱 아닌 거 확실했음.
갑자기 밝아져.
그, 그 뭐냐, 처음에 잡은 놈.
센슈님 한번 금방 갈기던데.
처음에 잡은 놈은 센슈는, 센슈가 잡았다, 센슈.
그거? 그거 그냥 우리 팀 나올 수 없는 곳에서 나오길래 바로 저거지.
아, 그 놈하고 그래. 그 에스비 구십팔 두고 있던 놈. 아, 그, 전, 저는 그 놈 얘기했어요.
아, 어. 아, 세 마리 만났네, 이번 판에?
네. 다 가려고 난 거예요.
개오정.
놓친 거 하나랑 잡은 거 세 마리.
놓친 거는 모르겠어. 그냥 팀한테 맞은 것 같기도 한데.
뒤졌나? 총을 쏜 사람이 어,
나도 팀이 쏜 거 같긴 한데. 응, 나 따라와, 넌 나 따라와.
따라오니까.
커스텀 오피스 안에 하나 들어갔거든요. Scav.
밖에 한 마리, 한 마리 더 있어요.
우리 지금 반대쪽으로 돌고 있다. 그, 퀘스트 하러.
저 그냥 저거 쏠까요?
네, 쏘셈.
저게 안 죽어? 말이 돼?
어허, 어허.
샷발 실화?
네, 맞았는데
앞, 앞에 후레쉬 밝아진 거냐?
어?
앞에 후레쉬야 밝아진 거야?
밝아진 거야. 따라와.
깜짝 놀랐네. Scav 내 옆에서 나와서.
차고 쪽에 있다. 아니, 오른쪽에 저기 설치하고 있어. 나 안에 들어가서 킬 좀 하고 올게.
앞에.
나 이번에 일 킬도 못했거든.
플러그, 렉 배터리.
엘배터리 필요하다 하군.
나, 제가 필요합니다, 내 배터리는. 감사합니다.
네네.
커스텀 오피스도 열려있.
감사합니다.
저 새끼가 털고 온 것 같아. 저 새끼는 개억울하겠다. 갑자기 존나 고인물 새끼들한테 공격당했잖아.
여기도 와가지고.
그러니까 엠포 들고 친구한테 받은 엠 팔십오 에이 원 탄약 들고 히히낙낙하고 있는데 갑자기 응 아니야 하면서 M 맞다이 까게 돼갖고.
그것도 그룹 네 명.
클리어. 어디로 움직일까?
거기서
고야님 어디 계세요?
프레쉬 누구야?
저, 님들
대기.
프레쉬 누구야?
사고 쪽 갑니다.
아니구나.
고야님 어디 계세요?
소프님.
저 지금,
쉬, 쉬, 좀 낮춰.
하이. 앞에 나요.
아, 오케이. 여기 앞에 있다. Scav. 나 좀 잡아야 돼.
아, 아, 내 앞에 있다.
안쪽에 있는 것 같아. 어이씨.
아야, 니가 잡아라.
좋았다.
내가
나
저 지금 무- 무너진
잡으려다가
이번 판에 일 킬도 못 해갖고 킬하러 왔는데 계속 사람들 소리 내갖고.
당 안으로 들어갈게요.
어디 계세요 다들 이제?
어, 어디로 들어갈까? 지금 가스, 가스,
저희 탈출로 쪽.
아니야, 탈출해, 탈출해.
어디? 탈출해, 그냥?
응.
탈출로 쪽?
소프님 저희 탈출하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그냥 한번 그거 레페토리 받아가셔야지. 아, 다음
아, 맞.
받아, 받아가라.
판에 받아 다 되는구나.
먼저.
받아가자 그거.
좀 받아가.
탈출했어?
아니? 들어가고 있는데?
센슈 너 목마른 몇이야?
육십일.
나랑 물 반씩 나눠 마시자.
저예요.
저 왔어요.
센슈 뒤에 나다.
어디야?
이거 어.
아, 여기 있구나.
자, 물 반 남은 거.
입니다.
일조를 하면 돼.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 먼저 탈출함.
탈출하자.
탈출하겠습니다. 누가 들어오셨지?
마이어.
아, 이거야?
응.
일단 안 끝났어. 그러니까 어, 재밌게 하고 있음.
응.
다음 판 막판 할 것 같은데, 아마?
응?
더 할 거야?
나는 더 할 수도 있고 인원만 있으면.